저는 통영시민교회 김영일 목사입니다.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기독교는 처음부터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혹시 개인적으로 마음이 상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기독교의 일부일 뿐입니다. 저와 통영시민교회도 이 정신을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 교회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오해되고 있지만 우리는 통영시민 모두가 그리고 우리 지역에 있는 주민 모두가 건강하고 밝은 삶을 살 뿐 아니라 나아가 우리나라 전 국민이 건강하고 복된 삶을 살기를 기도하고 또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내드린 영상을 통하여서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코로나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저희 교회와 또 지역사회를 위해서 끊임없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통영시민교회 목사로서 우리 지역이 행복한 도시가 되기를 위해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경제의 회복과 사람들이 떠나는 도시가 아닌 모여드는 도시, 살기 좋은 도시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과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건강과 물질의 풍요와 함께 영적이며 정신적인 풍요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이며 정신적인 것입니다. 행복하다는 말이 우리의 입에서 저절로 나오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고 저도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목사인 저뿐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통영시민교회 성도들은 자신의 유익을 챙기기보다는 먼저 시민 여러분들의 유익을 챙기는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통영시민 여러분, 그동안 기독교인들이 여러분의 기대에 못 미치는 행동을 한 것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안타깝고 괴로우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입에서 교회가 뭐 저래, 성도들이 뭐 저래 라는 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보여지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고 본질적인 사랑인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이 어려운 시대를 사시는 여러분들에게 승리의 길인 예수 그리스도의 초청을 전하려고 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주님의 초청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교회를 찾아주신다면 최선을 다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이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평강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